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다림, 우리의 믿음이 빚어지는 시간입니다. 기다림, 우리의 믿음이 빚어지는 시간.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은 소위 감람산 강화라고 불립니다. 이 감람산 강화는 주로 이 세상의 종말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라고 하는 아주 큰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는요, 종말과 예수님의 재림을 대비하는 이 성도들의 바른 태도, 자세, 그리고 그에 따른 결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요, 열 처녀의 비유로 불리는 말씀인데요. 이 비유는 당시 유대 사회의 결혼 풍습과 관련해서 종말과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는 성도들이 합당한 자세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본문을 근거로 해서 종말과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한 몇 가지 영적인 교훈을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종말과 재림의 때는 아무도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우리는 유대의 결혼 문화에 대해서 잠깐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은 신랑이 먼저 신부의 집에 가서 신부의 아버지에게 결혼 지참금도 주고 간단한 의식을 치르게 됩니다. 그리고 신부를 데리고 다시 신랑의 집으로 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신랑의 집에서 비로소 혼인잔치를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열 처녀들은 신부의 들러리로서 신부의 집에 신랑이 오는 길을 환하게 비춰주는 어떤 그러한 역할을 맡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신랑이 신부의 집으로 올 때 그 어두운 밤길을 비춰주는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해가 진 후에 신랑이 신부의 집으로 오는 것은 확실히 알고 있지만 그 시각이 정확하게 언제인지는 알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을 보시면 신랑이 더디옴으로 다 졸며 잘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일이라고 해도 이 기다리는 것만큼 지루한 것이 없는 것이죠. 정확하게 언제 온다는 것도 알지 못한 채 하염없이 기다리는 것만큼 고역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지혜로운 다섯 처녀나 또한 이 미련한 다섯 처녀 모두 신랑의 더디옴으로 다 졸며 잤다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졸고 또 모두가 잤습니다. 그래서 이 자체로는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슬기로운 자녀는, 슬기로운 처녀들은 졸지 않고 끝까지 기다렸다고 한다면 그 졸고 자는 문제 가지고 이 미련함과 슬기로움이 대비가 되었을 텐데 그 문제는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문제는 준비해야 할 것을 준비했느냐, 바로 거기에 있었습니다. 문제는 기름을 준비하고 잤느냐, 준비하지 않고 잤느냐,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자신이 마땅히 준비해야 할 것을 준비했느냐, 그렇지 않은가가 바로 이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 기름을 의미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쪽에서는 이 기름을 단지 그냥 기름은 기름일 뿐 이것을 우리가 어떤 상징이나 어떤 영적인 의미로 해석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라고 보는 쪽이 있고요. 또 어떤 쪽에서는 이 기름을 성막, 성막의 관유, 그러니까 성막의 불을 이렇게 환하게 비춰주는 이 등불의 기름, 그 관유로 해석을 해서요, 성령을 상징한다, 그렇게 말씀하는 쪽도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이해하는 것이 일반적인 교회 전통적인 해석이지만 제가 생각할 때 이 성령은 인격적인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개인적으로 그것을 어떤 주도적으로 취하거나 혹은 그것을 준비하는 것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기름을 우리가 준비하는 우리의 믿음으로 이해하고 싶습니다. 신랑이 오는 길을 등불로 환하게 비추어야 할 처녀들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하는 것은 바로 등과 기름이죠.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요인이 바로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등만 가지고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이 미련한 다섯 처녀는요, 믿음의 형식은 있으나, 믿음의 틀은 있으나 그 본질은 잊고 살아가는 우리 현대 그리스도인들을 상징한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종말과 재림의 때가 언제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때로는 이 믿음이 있는 사람도 계속해서 깨어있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도 졸 수도 있고 또 잘 수도 있습니다. 계속해서 깨어있지 못할 때가 있는 법이죠. 그러나 그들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똑같이 자는 것 같이 보여도, 똑같이 졸고 있는 것처럼 보여도 실상은 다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준비하고 졸고 자는 것과 믿음이 없이 졸며 자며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기다리는 것은 결코 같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 우리 성도님들 한번 보십시오.
우리 모두는 다 똑같은 믿음이 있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 내면의 실상은 어떻죠? 그 내면의 실상은 다른 것이죠. 순전한 믿음을 가지고 영적인 기름을 든든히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이나 속은 전혀 다른 세상 사람처럼 생각하고 세상의 기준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는 법입니다. 학창 시절에 어떤 친구는 다른 친구들과 늘 어울려 다니고 놀러 다니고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것 같아 보였는데 시험만 보면 잘 치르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그 친구들이 무조건 똑똑해서만 그럴까? 그것이 아니더라는 것이죠. 각자의 자리에서 똑같이 놀고 똑같이 먹고 똑같이 자는 것처럼 보여도 실제 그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어떤 노력을 기울이는지는 우리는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요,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우리의 믿음의 우열을, 믿음의 우위를 우리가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는 것조차 그것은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어차피 우리는 그들의 내면의 준비까지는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모두가 졸고 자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모두가 다 평범해 보여요. 그런데 그 내면의 믿음의 준비는 우리 주님께서만 아십니다. 그 내면의 준비까지, 여러분들 우리가 그 내면의 준비까지 주님이 오시기까지 기다리며 그것을 준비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과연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나름 믿음의 준비를 잘 하고 계신가요? 아멘? 예, 잘 하고 계세요? 정말로? 예. 자, 두 번째, 이 종말과 재림의 때는요, 믿음의 여부가 이제 본격적으로 드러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육 절을 보시면요, 드디어 신랑이 도착을 합니다. 신랑을 맞으러 나오라는 소리가 들렸고, 본문 칠 절을 보시면 모든 처녀들이 일어나서 등을 준비합니다. 그런데 팔 절을 한번 볼까요? 팔 절을 보시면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미련한 처녀들도 처음에는 등에 불을 붙였습니다. 처음부터 빈 등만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그들은 충분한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곧 등불이 충분치 못해서 등불이 꺼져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신랑이 오면 자신이 가진 기름의 여부가 판가름이 나듯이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시고 세상의 종말이 오게 되면 우리의 믿음 또한 그것이 구원을 받기에 합당한 분량의 믿음인지 아닌지가 드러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어서 믿음을 준비하기 위해서 그때가 돼가지고 열심히 준비하는 척 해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많은 부분 믿음을 교회 생활과 결부시켜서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교회에 다니고 또한 예배 안 빠지고 잘 드리고 기도 생활 열심히 하고 또 헌금 생활을 잘하면 우리는 보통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아, 그 사람이 참 믿음이 참 좋다. 그 사람이 신앙생활 참 잘한다. 그렇게 판단하죠. 그러나 그것은 지극히 우리의 인간적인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때에 따라서는 그것이 일시적일 수도 있고요. 또 우리가 가진 믿음이 나는 믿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혀 다른 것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교회 안에서 머물고 있지만 이십 년, 삼십 년이 되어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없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어떤 감정이나 느낌 그리고 생각으로 말미암아 판단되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믿음을 감정이나 느낌 그리고 생각으로 판단하려 한다면 어쩌면 우리 자신도 우리의 믿음을 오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종말과 재림의 때를 위해서 준비해야 할 진정한 믿음, 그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의 감정이나 우리의 느낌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 즉 성경에 근거한 믿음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진정한 믿음이 무엇입니까? 또한 믿음을 가진 성도의 삶이 무엇입니까? 그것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을 판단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느낌이 아니라 믿음의 삶으로 우리의 믿음을 판단해야 하는 것이죠. 믿음과 신앙의 문제를 놓고 고민하는 성도님들을 상담할 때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나는 믿음이 있는 것 같은데, 뭔가 믿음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 또한 그런 감정이 잘 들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가진 믿음을 확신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믿음은 느낌이나 감정이 아니에요. 믿음은 아주 복잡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통해 믿음을 분별해야 된다고요? 성경을 통해서. 성경에 과연 믿음 있는 삶의 모습을 어떻게 그려내고 있는지, 믿음 있는 삶의, 삶의 모습을 어떻게 보여주고 있는지를 우리는 바로 이 성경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믿음을 분, 분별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부흥회나 기도회에 참석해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기도하면 무언가 영적으로 채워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게도요, 그 다음 날이면 이상하게 예전처럼 자신의 모든 일상들이 돌아가고 있음을 자연스럽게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믿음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교회에 다니며 종교 생활을 영위하는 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우리의 생각과 삶을 결정짓는 우리의 삶의 양식입니다. 삶의 기준이며 또한 삶의 목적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그와 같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어떤 일시적인 감정이나 어떤 우리의 일시적인 느낌, 그리고 그러한 생각을 믿음으로 착각해서 마땅히 우리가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우리가 준비해야 할 그 믿음의 분량을 온전히 우리가 준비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조금도 부족하지 않은 합당한 믿음, 합당한 믿음을 소유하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에게는 아직 깨어있을 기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보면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종말과 재림의 때가 정확히 언제인지 알 수 없어도 종말과 재림의 때가 되어서야 비로소 우리의 믿음의 진가가 드러나기 때문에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늘 깨어 있는 것이 정확하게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깨어 있는다라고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모두가 영적으로 잠들어버린 이 세대 가운데서 깨어 있는다는 것은 잠들어버린 세대가 알지 못하는, 깨닫지 못하는 것을 인지하고 준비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마치 열 처녀 가운데 지혜로운 다섯 처녀가 등불에 기름이 부족할지 모른다라고 생각해서 그 기름의 여분을 준비했듯이 바로 그런 것과 같은 것이죠. 그래서 깨어있는다는 것은 언제나 세상의 끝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늘 마음에 두고 늘 염두에 두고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영원할 것만 같은 우리의 젊음, 또 우리의 인생이지만 그럼에도 분명히 그 끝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개인의 삶에 분명히 끝이 있고요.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끝이 있는 법입니다. 인생에는 반드시 끝이 있고 그 끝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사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삶의 질적 차이는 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시간을 대하는 그런 우리의 마음과 태도에 바로 그러한 생각이, 그것을 염두에 두느냐의 그 차이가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입니다. 끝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이 순간이 그 어느 때보다도 소중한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제가 사역을 할 때 평범한 목사로 사는 것이 너무나도 지루하고 재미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평범하게 교회에서 부목사로, 그렇게 담임 목사로 사역하기보다는 보다 전문적인 좀 사역을 하면서 전국을 좀 다니면서 세미나도 하고 좀 그러한 사역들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한 나름대로 준비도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 평범하게 교회에서 부목사로 사역하는 것에 대한 그 가치와 의미에 대해서 제가 그 소중함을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어차피 평생 목사로 사역할 건데 전문 사역을 통해서 잠시 이 외도를 하는 것이 무슨 큰 문제가 될 수 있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참 쉽지가 않았습니다. 나이가 사십이 넘고 이제 미국에 유학을 와서 지금 제가 처한 어떤 이 목회적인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목사로 평생을 사역한다라고 하는 것이 저에게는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전에는 젊었을 때는 또 어렸을 때는 평생 이 목사를, 목사의 이 목회의 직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점점 이젠 그러한 시간이 나에게는 얼마 남지 않았구나라고 하는 생각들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는 알 수 없었던 이 목회에 대한, 이 평범한 이 목회에 대한 어떤 그런 고마움과 은혜를, 또한 그 간절함을 느끼면서 사역을 할 수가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끝이 있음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바로 이 지금이라고 하는 순간에 우리가 온전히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당연하게 하고 있는 이 섬김과 예배드림이 은혜가 되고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우리의 삶을 더욱더 가치 있고 의미 있게 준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끝에 시간까지 남겨진 삶의 시간 동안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아름답고 존귀하게 빚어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 우리에게는 깨어있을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충분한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분별하고 하나님 앞에 보다 더 순전하고 아름다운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을 준비할 수 있는 영적인 시간이 우리에게 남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갈고 닦아 아름답게 빚어낼 그 시간이 우리에게 지금 이 순간 주어졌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시간을 과연 어떻게 보내시겠습니까? 어쩌면 우리가 주님을 만나기까지 준비할 것이 과연 이것이 아닐까요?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주님이 다시 올 때 보시는 것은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했는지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주님을 향해 가지고 있는 바로 우리의 믿음을 주님께서는 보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시기까지 아름답게 갈고 닦은 우리의 연단된 믿음, 이 믿음이 진정 신랑을 맞이하는 우리가 준비해야 할 기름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지금이라고 하는 이 시간을 이 믿음을 준비하는 시간으로 활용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연단을 통해서, 인내를 통해서, 기다림을 통해서, 고난과 역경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주님 보시기에, 주님 보시기에 더욱더 존귀하고 또 아름다워질 수 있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실 때 주님, 우리에게 개인의 인생의 끝이 있고 또 세상의 끝이 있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 끝이 언제인지는 알 수 없으나 우리에게 그 끝이 있음을 염두에 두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시간을 우리의 믿음을 갈고 닦아 연단하는 시간으로 준비하는 우리의 삶의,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온전히 우리의 믿음이 진정 주님 앞에 인정받고 칭찬받는 믿음의 소유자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훼잇빌 한인장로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믿음을 주님 책임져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